동일한 품목인데 소요되는 품목의 종류나 수량이 조금 달라 BOM을 여러 개로 설정해야 하는 경우라면 다중 BOM 기능을 활용하면 되겠습니다. BOM 등록에서 우측에 조회 버튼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고 다중 버전을 클릭합니다. 기존에 세팅해둔 BOM 외에 신규로 등록하기 위해 신규 버튼을 클릭하고 BOM 버전 이름을 기재한 뒤 소모되는 품목과 수량을 기재해줍니다. 하단에 저장을 눌러주시면 BOM이 두 개로 등록된 걸 확인할 수 있겠고요. 이후 생산입고 메뉴에서 하단에 생산 내역을 입력할 때 하단에 항목 펼치기 버튼을 클릭하면 BOM 버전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때 더블 클릭하고 보면 해당 품목의 여러 BOM 버전 중 하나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후 저장을 눌러 내역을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이 해당 버전에 구성되어 있는 품목으로 소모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